유난히 유난히 오늘 뭐 봤어요? 오늘 뭐 봤어요? 오늘 어떤 분이 오셨어요? 화경이라고 하지. 보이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입니다. <laughs> 기도를 하다 막 빠져들어요. 많이 보는 사람이 있어요, 분명히. 하지만 너무 많이 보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무당도 그 정도 화경이 안 와요. 안녕하세요, 도연보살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기도를 하다가 이런 증상이 생긴다면 기도 더 열심히 해라. 산신기도 Q&A 세 번째 시즌 3. 자, 첫 번째, 어떤 신도님이 물어보셨습니다. 저한테. 자, 기도를 하다가요, 산왕대신을 해야 되는데 산왕대신까지가 안 가져요. 우리 기도하잖아. 우리가 산왕사에서 기도를 하다 보면, 그죠? 우리가 자, 산왕대신이 뭡니까? 자, 산의 왕, 대신, 풀이를 하면 산의 왕이잖아. 그죠? 산신님이 어떤 분이시냐? 지상에서 가장 높은 신이 산신이에요. 최고죠. 자, 같이 막 하다가 산왕 대신 해야 되는데 산왕 끝! 대신이 안 돼. 뒤에 대신까지 해야 될까지 대신까지 해야 되는데 대신까지 해야지 해야지. 그 또 이제 정신 차린다. 이제 또 산왕 대신까지 네 박자지. 산왕 대신 산왕 응 응까지 해야 되는데 산왕 네 박자 끝나버려. 죽어도 대신이 안 된대. 대신이. 근데 큰일 난 거 아닙니까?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. 산왕 대신은 처음에는 했다 이거지. 산왕 대신은. 근데 자꾸 기도 산왕 대신 산왕 대신 하다 보니까 산왕 하니까 다른 사람 산왕 대신까지 다 해버렸어. 또 하려니까 또 아, 이번 산왕 대신 해야지 하는데 산왕 산왕 대신은 안 돼. 자꾸 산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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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왕만 되는 거야. 자, 이건 어떤 증상이냐? 그 이상한 거 아닙니다. 무슨 자기한테 귀신 붙고 자기한테 빙의가 된 게 아닙니다. 그거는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. 그거는 기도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오신 겁니다. 어떨 때는 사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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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도 있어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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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도 있어. 발음이 안 돼.
그거 그 집에 그 어릴 때 동자 살려. 할머니 손잡고 할아버지 손잡고 시어머니 손잡고 그런 애기가 있어서 그래요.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. 그거 나쁜 거 아니야. 그거 하다 보면 없어져. 그런 거. 그거는 괜찮은 반응. 산의 왕, 산왕 점잖게 오는 사람이 있어요. 산왕, 산왕 하고는 기도 열심히 하셨다는 거야. 그분은. 높은 앞에 내가 왔다 이 말이야. 산의 왕 내가 왔다는 거야. 대신이 안 돼. 산의 왕 <laughs> 하는 거야. 그거. 자, 두 번째. 유난히 기도를 하시다가 뭘 많이 보시는 분이 있어요. 자, 막 들리고. 유난히 유난히 오늘 뭐 봤어요? 오늘 뭐 봤어요? 오늘 어떤 분이 오셨어요? 화경이라 그러지. 보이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입니다. <laughs> 기도를 하다 막 빠져들어요. 많이 보는 사람이 있어요, 분명히. 하지만 너무 많이 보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너무 막 귀에서 뭐가 막 들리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야. 그런 분들 기도 많이 하십시오. 기도 많이 하시다 보면요, 많이 들리던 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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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소가 되세요. 들릴 것만 들려야 돼. 어쩌다 내가 왔다 보여주는 거. 내가 이런 조상님이 오셨다. 예를 들어서 반갑다 고맙다 한 번이야. 무당도 그 정도 화경이 안 와요. 어떤 사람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도를 보내면요, 어떤 사람 어떤 분은 <laughs> 밤새도록 여자 귀신이 저기 서 있었대. 여기에. 보살님은 못 보셨냐? 어디요? 아, 오늘 뭐가 없어. 자기는 보여. 지금도 보인대. 왜 못 보셨냐? 무서워서 기도를 못했대 자기는. 그 다음날 보니까는 밤에는 잘 안 보이잖아. 진짜 산에. 자, 그 다음날 비니루 알지? 비니루. 비니루가 그거 딱 하나 걸려가. 그게 바람이 불면 어떻게 돼요? 비닐봉지가. 하얀 비닐봉지가 왔다 갔다. 흰 소복처럼 귀신처럼 보이는 거예요. 지 눈에는. 제가 그랬잖아. 기도를 하다 보면 분명히 실험을 한다고. 어떤 분들은 산에 불났다 내려온 사람도 있어요. 불 안 났는데 냄새까지 나더래. 안개 낄 수 있잖아. 비 올라오면 안개 자꾸 끼거든. 어떤 사람들은 그걸 미리 이야기해줘. 우리가. 우리 산왕사에 기도하시는 신도님들 휘파람 소리 여름에 많이 들려요. 그거 뭐가 와가지고 자꾸 옆에서 휘파람 부는 거 아닙니다. 혼자네. 휘파람 새가 있습니다. 여름에만 나타나. 사람이 휘파람 부는 거하고 똑같아요. 휙! 낮엔 안 불어요. 희한해 그게. 옛날 텐트 기도할 적에 제자가 밖에 오줌 못 늘어놨어요.
밤새도록 휘파람 분다고. 텐트 옆에서 귀신이. 새입니다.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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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. 그래서 그것도 내가 착각하는 거야. 그래서 미리 이야기해줘. 그런 분들. 오늘 뭐가 보일까 생각도 하지 마시고, 너무 많은 걸 소위 말해서 화경으로 봐도 문제, 너무 많은 소리가 들려도 문제. 그런 분들 기도 많이 하십시오. 딱 그러면 맑은 것만 봅니다. 맑은 것. 그게 뭐야? 볼 것만 본다 이거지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, 기도를 딱 하다가 어떤 분들이 있어요. 몸에서 뭐가 꿈틀꿈틀 꿈틀꿈틀 꿈틀 기어다닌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기도를 처음에는 기도할 때 안 그랬습니다 이러거든. 기도를 요즘에 이제 몇 달 했거든요. 좀 하다 보니까 몸에서 뭐가 혈관 속에서 뭐가 지렁이처럼 꿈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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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실룩 실룩 여기서 실룩 실룩 어떤 사람 여기서 꿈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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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에서 꿈틀 꿈틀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기도 많이 하십시오. 그거 밖으로 기어 나와야 됩니다. 다 혈 타고 다닙니다. 다리에 전기가 졸졸졸졸졸 막 전기 감전되듯이 막 소름이 쫙 끼치듯이 내리고 그런 분들 기도 많이 하십시오. 다른 분들보다 더 많이 하셔야 돼요. 감각이 아주 예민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. 여기서 꿈틀하고 여기서 꿈틀하고 여기서 꿈틀하고 여기서 꿈틀하고 여기서 꿈틀한다 옮겨 다니거든. 그런 분들 밖으로 나오셔야 돼요. 어떤 분들은 기도하고 몸 땅구멍으로 밖으로 구더기가 나온다는 분들도 계시고, 지렁이가 항문으로 나온다는 분도 있고, 입에서 막 실타래처럼 어느 날 꿈에 기도를 많이 해야 나오는 겁니다. 다 보이지 않게 자기 몸에 누가 뭐가 들어왔다는 겁니다. 완전히 미쳐보면 좋게 차에 그런 게 고치기 쉬워요. 빙의는 애매한 거 있거든. 자기도 모르게 자기 조상이 왔을 수도 있고, 조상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. 그지? 천도가 안 되고 그러면 그죠. 한 만큼 엄마는 그건 조상이야. 몸 안에 잘잘잘잘잘 계속 빼냈대. 기도하니까 막 빠져나오는 거야. 밖으로. 빼내야 됩니다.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런 것도 아주 기도를 많이 하시면 몸이 개운해지면서 재수가 옵니다. 밖으로 나와야 재수 오는 겁니다. 밖으로 혈 타고 막 꿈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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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꿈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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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안에 뭐 들어가 있어요. 절대 귀신은 혈 타고 다닙니다. 그럼 어떤 분들 착각해. 기도터에 와서 산왕사에 와서 뭐가 붙었다 생각해. 왜? 그전에는 그게 없었거든. 기도를 하니까 그게 생겼거든. 천만의 말씀요. 이제 숨어 있던 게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. 이제.
못 견디니까. 왜? 그렇게 생각을 해야 또 기도를 못하게 하지요. 못하게 해야 계속 안에 있을 거 아닙니까? 대부분 그 현상에 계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상황 깝깝하실 겁니다. 자기 인생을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. 남 보기에는 괜찮아도 남 볼래 답답하신 분 많으실 겁니다. 왜? 몸에 그런 영체를 조상이 됐든 귀신이 됐든 목신도 귀신이잖아. 내 조상이 됐든 귀문이 열려서 몸 안에 벌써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산신기도 열심히 하시면 그것이 밖으로 기어 나옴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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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나옵니다. 그런 분들 끝도 없이 많아요. 구더기 나왔다. 실 나왔다. 몸에 지렁이 나왔다. 뭐 입에서 막 입에서 끝도 없이 나왔다. 입에 까시래기 같은 거 있잖아. 나왔다. 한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. 그러고 나서 다 재수를 보셨어요. 그래서 오늘 몇 가지 가르쳐 줬죠, 제가. 첫째, 기도하시다가 발음이 잘 안 되는 거. 산왕 대신. 그냥 산왕 대신까지 해야 되는데 상 대신까지가 안 돼. 산왕, 산왕 하는 거. 그거는 자, 나쁜 게 아니다. 산의 왕, 높은 대감, 높은 장군, 높은 할배. 기도를 내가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. 그분은. 두 번째, 너무 많은 게 화경으로 보이는 거, 귀로 들리는 거, 너무 많은 반복적으로 일어나시는 분들 기도 많이 하십시오. 그게 점점 줄어야 됩니다. 횟수가 작아져야 됩니다. 저희 같은 무속인들도 매일 미친 듯이 그렇게 안 보입니다. 아시겠지요? 기도 많이 하십시오. 딱 세 번째, 몸에서 괜찮았어. 괜찮았는데 여가 꿈틀 가다가 뭐가 건지건지건지 몸에 혈관 타고 여기가 뭐가 꼼통통통통통 여섯 바닥바닥바닥 여섯 꼼통통 배수 막 옮겨다닙니다. 그거 나도 모르게 기문이 열렸단 말입니다. 열려서 무엇인 어떤 영체가 안에 들어갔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니까 이제 밖으로 빠져나오려고 하는 겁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괜찮았는데 기도터에 와서 산왕사에 와서 뭐가 들어간 게 아닙니다. 당신의 몸에 본래 있었던 겁니다. 아시겠지요? 그러니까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. 그런 말 들었던 게 쫙 빠져나와 버려야 돼요. 통과 그게 꿈틀꿈틀꿈틀꿈틀 어느 날 손가락 끝으로 쫙 빠져나오든지 쫙 빠져나와 버려야 돼요. 그러면 막 재수가 막 옵니다. 얼굴이 뽀얗게 되고. 자, 아시겠지요? 자, 시즌 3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